안아줘요.
아, 귀여워. 소율이랑 은별이 너무 귀엽다.
누가 막 꽉 안아서 이렇게 되는데.
어, 아, 뭐야, 얘네 완전 귀여워. 군산.
안아줄 거야?
너무 잘하는데?
은별아, 언니가 부르네.
은별아, 언니가 부르잖아. 왜, 왜 귀여운 척해, 언니한테? 언니 따라가봐. 언니 어딨어? 언니 찾으자. 꼭꼭 숨어라. 다율이를 찾아라.
에버랜드 용인에 살아서 에버랜드 많이 가봤는데,
거기 용인 살면 좀 혜택 있지 않아?
아 저희 그냥 연간 회원권이 있어가지고.
형부도 어제 일하셨어요? 아, 그러셨구나. 애들 아파가지고.
어우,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.
우리 소율이가 지금 감기 기운이 있어갖고.
그쵸? 아니야? <laughs>
아, 며느리 안녕. 빠빠이.
이게 무슨 호응 파티야.
저기 하율이 언니도 안아줘. 하율이 언니도 꼭 안아줘.
어, 얘들아, 조심해요.
은별아, 손.
거기 보여?
아니, 강이 흘러서 그런 건가?
어, 물이 흘러요.
아, 물이 흘러요.
은별이 돌담 저것도 건너볼래? 아, 진짜 여기 성내천 근처 살면 진짜 좋았겠다, 애 키우기는.
그러게. 아이고.
어, 은별아, 하필이면 이쪽으로 가네. 여기 물고기. <clears throat> 경부도 다 자랐네. 너무 <laughs> 잡고 있자, 오늘.
응.
우리 음료수 먹으러 갈까? 일로 와.
되는데.
안 하면. 심은 지 별로 안 됐네. 만지면 안 돼, 은별. 보는 것만. 아이, 이뻐라. 보는 것만. 어, 빨간 꽃이다.
아, 아, 이뻐라.
꽃 이름을 몰라.
<laughs>
보는 것만 해줘.
아이고, 천천히.
우리 더 만지고 싶은 것 같아. 별아, 이모 봐주세요. 별아, 이모 봐줘.
아, 이뻐. 어이구. 마스크를 벗어. 그런데 마스크. 은별아, 이모 봐봐. 뭐야, 그거. 아, 엉덩이 털었어.
엉덩이 털고 손 터는 거. 아니야.
아,
너가 걸어, 은별. 이모 해야지. 어, 뭐라 하는 것 같긴 한데.
예, 이모. 아이고, 힘들어.
결국 이모.
이렇게 손 바꾸는 게 신기해.
딸기?
따라한다, 따라한다. <laughs> 따라한다, 따라한다. 아이고, 귀여워.
엄마 거야?
은별이 할머니 안녕하세요.
아이고 이뻐라.
그렇게 사랑, 그렇게 좋으면 뽀뽀도 해드리고 포옹도 해드려. 다 해드려.
아이고 아이고 이뻐라.
<laughs> 왜 이렇게 좋아해, 할머니?
<laughs> 아이고 잘 있었어요? 응?
네.
응? 아빠, 응 아빠?
예리.
와, 반대로 써야 되는데.
은별이 어딨어요?
반대로 써야 파워 그게 보이네.
은별이 이거 아빠가 씹어줄게. 엄마 봐봐.
은별아, 여기 봐봐.
뒤에 봐.
저기 봐봐.
어, 옳지.
<laughs> 은별이 어딨어요?
엄마. 아, 갑자기?
귀여워. <laughs> 뭐지? 어, 가, 은별아. 어, 거기 아니에요.
이쪽으로 와야지.
여기로 갈 거예요.
여기 아니야, 이제.